안녕하세요. 아씨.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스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네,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로 제가 이거 이 일형은 저 한 저번 주쯤에 그냥 그냥 바로 어딨어 씨. 이거 이거에서 처음 그냥 한번 탁 뽑았더니 얘가 나온 거예요. 오, 오 이쁜데? 어, 그냥 오늘 해볼 건 그냥 타임어택 좀 하다가 그냥 끄는 겁니다. 는 그러고요. 오늘 해볼 거는 그냥 심심해서 이를 아, 옆에 과자도 먹으면서 하겠습니다. 아, 도로 소리 끄, 끄고 있었네요, 살짝. 오, 아, 다이아 이거. 아, 아, 아우, 와, 와, 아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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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열심히 이 맵을 진짜 못하는데, 아이씨. 아니야. 아이씨. 아이씨. 이게 아니, 진짜 힘들다. 조만간 여러분들 이제 내려와서 다른 걸 보여드려요. 좀 좀 음, 이게 렉이 너무 심해서 지금 제 폰이 안 좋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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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가뿐하게 이겼어요. 자, 사실 진짜 오늘의 컨텐, 컨텐츠는 라이선스 요루트 익스프레스 도전이고요. 제가 나, 네 개는 전에 녹화 안 할 때 깼기 때문에 한 거고요.
아, 그럼 아니, 아니 근데 이러면 스피드 느리고 음, 이러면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실패 예를 보여줬고요. 진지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몇 명 전화 아, 내 친구가 나 스텝 발이라 그러는데 반지력발이 아니라 손가락발이에요. 여러분 막 이야기해보면 헬멧 좀 그거 아이씨, 집중하면 말이 잘 안 나와요. 여기다 보스를 모아주고 여러분 다시 시작해주고. 아, 안, 잘 안 되네. 아니, 안 써졌어 지금. 손도 별로 잘 안 풀었는데. 아, 맞아. 여기 차라리 안전빵 가야 돼. 원래 이렇게 이런 빌드 안 돼요.
아, 아, 실수 아니었으면 갔는데, 아, 이번 판 아쉬웠던 거 인정? 이것만 하고 그냥 가겠습니다. 왜 가봐야 되지? 두 명? 알겠습니다. 아, 근데 그거 진짜 이 분 구 초가 진짜 말이 안 돼요, 여러분들. 이 분 구 초가 말이 안 되는 수가 안 되거든요. 그거 다른 사람들 저희 여러분 진짜 이 분 구 초 너무 해답니다. 이거, 이거 보세요.
노르테유 익스프레스는 트랙 숙련도와 각종 테크닉이 필요한 복잡한 트랙이에요. 먼저 첫 번째 커브 직전에 부스터 한 개를 모으세요.
그리고 이건 나 맞아.
앞에 커브를 통과하기 전에 먼저 드리프트하고 부스터를 사용하세요.
이건 맞죠?
역방향 게이지와 끌기로 복잡한 커브를 통과해 부스터 두 개를 모으세요.
씨, 핑크 커튼 가지고 저런. 이게 핑크 커튼이잖아.
내리막길 S커브 구간에서는 차체를 길 중앙에 놓고 직진으로 통과하세요. C커브를 진입할 때 끌기와 커팅 게이지로 통과하세요.
단층 U커브를 통과해 착지 시 같은 방향으로 드리프트하여 추락과 벽 충돌을 방지하세요. 두 번째 단층 U커브를 통과할 때는 최대한 드리프트를 길게 하세요.
저희는 투드립 하면 되, 되고
스프링을 밟기 전에 차체를 트랙 지름길 방향으로 맞추세요. 카트가 스피드 존을 밟기 전에 다시 차체를 트랙 방향에 맞추세요. Z커브 구간에서는 먼저 짧은 드리프트로 차체를 바로잡은 다음 직진으로 통과하세요. 낭떠러지 구간은 연속 커팅 드리프트와 끌기로 통과하세요. 스프링을 밟기 전에 카트를 다음 트랙에 맞추세요.
여기서 살짝 잘 안 되던데.
전방에 지름길이 있으니 차체 방향에 주의하세요. 진공간을 나가기 전에 미리 드리프트하고 착지 후 빠르게 차체 방향을 바로잡으세요. 지름길 진입 전에는 트랙 바깥쪽으로 주행하세요. 끌기로 지름길에 진입 후 바로 반대 방향으로 드리프트해 스피드 존을 밟으세요. 부스터를 사용해 트랙 안쪽으로 주행할 때는 미리 측면 드리프트로 지름길을 통과해야 합니다. 드리프트 시작점과 트랙 안쪽 벽과의 거리를 주의하세요.
실수해도 딱 여기까지밖에 안 오는데 어떡하지?
곧 연속 스피드 존에 도착하니 감속하여 차체를 스피드 존에 맞추세요. 숏 드리프트로 차체 방향을 다음 스피드 존 방향으로 맞추세요. 정해진 시간 안에 완주하면 클리어!
저번에 핀스톤에 대한 이건 제노에 대한 거고. 오씨.
아, 진짜. 어, 뭐야. 이거 살짝 억지로 모았는데. 아, 이거 안 먹어서 좋았는데. 아, 씨. 아, 아, 왜 이렇게 중요한, 왜 중요하지 않을 때만 안 이러지? 그냥 에러는 제가 혼자서 다섯 개로 하고, 일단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안녕히 계세요.